아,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어, 영어 원서 읽기, 자, 위대한 유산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한 문장 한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she would like you to visit her. 자, 미스 하비셴이 네가 그 여자를 방문하기를 원해. She also wants you to know that Estella and Drummle are married. Mister Jaggers told me. 자, 그 여자는 또한 네가 에스텔라와 드루멀이 어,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기를 원한다. 자, 미스터 제거스가 내게 말했습니다. Number two, I was completely taken by surprise. 어, 나는 완전히 놀랐습니다. Number three, I had forgotten all about Estella since the arrival of Magwitch. 어, 나는 매그위치가 도착한 이래로 에스텔라에 관한 모든 것을 잊고 살았습니다. Number four, as I sat there thinking about Estella and Drummle. 어, 에스텔라와 드루멀에 관해 생각하면서 내가 그곳에 앉아 있을 때 the housekeeper brought out the dinner. 자, 가정부가 음식을 밖으로 내어왔습니다. Number five, each time she served the dish, I kept thinking to myself. 어, 그 여자가 음식을 접대할 때마다 아, 나는 혼자 계속 생각을 했습니다. Who does she remind me of? 그 여자가 내게 누구를 떠올리게 하는 걸까? Number six, then I realized that she looked just like Estella. 자, 바로 그때 그 여자가 에스텔라와 많이 닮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Number seven, could she be Estella's real mother? 어, 그 여자가 에스텔라의 생모일 수 있을까? Number eight, for the rest of the evening. 어, 저녁, 어, 나머지 저녁 내내 I could think of nothing else. 나는 그 밖에 어떤 것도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알아볼 내용은 자, 우선 일 번부터 보면요. 자, would like가 떨어져 있죠. 자, 보통 would like는 주어가 뭐뭐 하고 싶단데, 자, would like, would like가 to부정사 떨어져 있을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주어가 would like 주어죠. 그 여자가 뭐뭐 하고 싶다고요. 이때 to부정사의 주어는 사이에 끼인 you가 됩니다. 자, 그 여자는 내가 방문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want가 오형식일 때 목적보로 to부정사를 취합니다. You가 목적어, to부정사 목적보어죠. 자, 내가 알기를 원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면 숙어입니다. be, 비동사 다음에 taken by surprise는 깜짝 놀라다는 숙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오 번으로 가면 자, each time이 보이는데요. Each time이 접속사입니다. 자, each time이 접속사로 문장을 이어주고 해석할 때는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Each time she served the dish, dish 어, 그 여자가 음식을 접대할 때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가면 자, 자, kept는 keep의 과거형이고, 자, keep 다음에 동사 ing가 오면 숙어입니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Kept thinking, 계속해서 생각하다. 자, 그리고 자, 끝부분에 항상 question mark 물음표가 있을 때는 영어 회화에 활용하기 바랍니다. 자, who does she remind me of? 자, 그 여자가 내게 누구를 떠올리게 하는 걸까? 자, 이 부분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번으로 가면 자, think of nothing else. 그 밖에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없다. 이 부분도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어, 전체적으로 한번 내용 훑어봤고요. 그리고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 알아봤습니다.